제주반도체가 캐치에 매수돼 가지고 오 퍼센트 매도가 됐네요.
매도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매도했네요. 잘했네요, 제주반도체. 음, 아침에 제주반도체 움직인다고 말씀드렸는데
매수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우리 선생님들 검색기에 이렇게 떴네요. 정리를 참 깔끔하게 잘하십니다. 어, 저도, 저도 성공했습니다. 아, 분할로 잘하세요.
매수 신호 발생.
음,
매수 신호 발생.
플레이티
매도 신호 발생.
잘하셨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얘는 일단 빼고, 플레이티가 이거네요. 플레이티 얘도 빼고, 올랐다가 중심선에서 많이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네요. 광고, 이게 좀 별로네요. 광고. 음, 좀 조심해서 접근해야 될 듯. 윗꼬리 많이 다는 패턴이고, 전고점, 기준봉, 여기 종가를 깨지 않고 횡보하다 올랐네요. 고가까지는 간다. 갔다 왔네요. 음, 이 섹터가 별로입니다. 광고. 음, 검색기에 두 개나 뜨고 좋은데, 예, 오 점 일육 퍼센트면 과하지도 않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더하면 좀 과하긴 한데 이게 좀 별로다. 플레이티.
중장기주로 보고 가는 것들이 전체적으로 좀 작지만 좀 움직였네요. 가온칩스, 넥스트칩, 텔레칩스는 제주반도체, 칩스앤미디어 자식들 같은 거라서 얘네들 한번 움직이고 난 다음에 움직일 거라 그랬는데 비슷하게 같이 가네요. 한화오션은 십이월까지 공부방에 알려드린 대로 계획 잡고 갑니다. 셀리드도 저점이니까 분할 매수해서 사천팔백 원에, 아니 얼마지? 오천팔백 원이네요. 여기 최저점이라 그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매수하고 슈팅. 종가에 또 매수합니다. 얘는 단일가 거래 걸렸네요. 무브넥스 좀 기다려보고, 그러면 플리토를 종가에 좀 매수합니다. 아, 얘 대신 얘를 또 지켜봐야겠죠. 얘네들도 여기 관련 애들이니까 뒤에 움직일 수 있다 그랬는데 얘네가 많이 갔네요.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검색기는 제주반도체 위주로 좀 떴고요. 어쨌든 캐치로 오 퍼센트 수익을 냈는데 이렇게 여러 군데 뜨는 게 신뢰도가 좀 있다. 펨트론에도 반도체 관련주니까 괜찮죠? 플레이티는 이거는 좀 별로라 그랬죠. 이렇게 좀 확인하시고 괜찮은 거 그냥 매수 매도 하시면 하루에 삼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납니다. 아셨죠? 자, 일단 촬영은 여기까지 간단하게.
매수 신호 발생.
오늘은 제주반도체 오 퍼센트 성공. 얘도 이제 조만간 보합 되겠네요. 자, 공부 자료는 장 끝나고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끝.